자, 이번에는 세븐나이츠 무한의 탑 구십일 층 클리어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덱은 리나, 스파이크, 아일린, 크리스, 사라 요렇게 사용해봤습니다. 지금 사라 빼고는 전부 다 풀로 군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스킬 순서는 사라의 피감 반감을 같이 사-, 아, 먼저 사용하고, 그 다음에 리나의 피증을 사용한 다음에 삼세나로 극딜을 하는 방식이고요. 제가 에반을 넣어서 방어를 좀 더 올려보려고도 해봤고, 레오를 사용해서 피감을 사용도 해봤지만 에반 같은 경우도 방어 증가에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고, 레오 같은 경우는 피감을 쓸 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벨리카한테 반격을 받을 경우가 많아서 삼 단계에서는 거의 피감 쓰다가 죽는 경우가 많아서 제외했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스파이크의 빙결을 제가 사용하지 않았는데, 요거 빙결 스킬 같은 경우는 어정쩡하게 몹이 얼어버리면은 턴이 더 빨리 돌아서 벨리카가 피감이 풀려서 진짜 괴물 같은 평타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좀 방지해보고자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 스킬은 상태를 봐가면서 사용을 했고요. 지금 스파이크 피가 별로 없긴 한데, 플레이어 스킬 같은 경우 뒤쪽에 보면은 약, 약공을 이십 퍼센트 낮추는 거랑 반격을 이십 퍼센트 낮추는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약공을 이십 퍼센트 낮추는 걸 사용했고요. 그래서 반격이 거의 계속 들어오지만 제가 여러 번 해본 결과 반격을, 반격 플스를 쓰는 것보다는 약공을 쓰는 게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리나 힐이 없을 때는 크리스의 패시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피를 채워줬고요. 지금 일 단계는 무난하게 클리어가 됐고, 이 단계는 지금 일 단계에서 사라 반감, 피감을 두 번 써버려, 써버려서 아직 쿨타임이라서 세나 스킬들로 최대한 시간을 벌고 있고요. 제가 스파이크로 전부 다 얼리고 해보려고 했지만 전부 다 얼어서 바로 벨리카가 죽으면은 좀 더 수월해지기 하는 건 맞는데, 하나 둘 셋 요렇게 얼게 되면은 약간 턴이 빨리 도는 효과가 나타나서 오히려 벨리카한테 평타로 원킬 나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가 언 상태이긴 한데 이렇게 크리스 직사가 두, 두 마리한테 먹혔기 때문에 피가 조금 부족할 때는 이런 식으로 크리스로 피를 채워주는 방법을 사용했고요. 아무래도 앞줄이 다 안 얼었기 때문에 아직 벨리카한테 디버프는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 리나가 간당간당한데 리나 같은 경우도 방어가 육백 정도면은 이게 잘못하면 one kill 날 수가 있어서 제가 방어구를 최대한 강화를 해서 지금 칠백을 넘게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실피가 남았는데 이런 식으로 크리스로 피를 채워줬고요. 아무래도 완전 극딜 구성이기 때문에 약간의 운도 필요하지만 이런 식으로 벨리카를 생각보다 빨리 잡을 수가 있어서 스킬 순서만 제대로 구성을 해주면은 이렇게 무난하게 이 단계도 끝나게 되고요. 자, 이 단계가 마무리될 때는 최대한 평타를 이용해서 잡아주고 다른 스킬 쿨을 최대한 아껴서 삼 단계에서 총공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렇게 피감을 사용해주고 다시 삼, 삼세나로 극딜을 해주는 방식으로 이번에는 기절이 두 마리한테 걸렸고요. 이번에도 직사가 두 마리한테 걸렸는데 여기서 바로 빙결을 사용하지 않고 단일 공격을 사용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포인트가 벨리카한테 피감이 걸려있냐 안 걸려있냐가 중요해서 앞줄은 지금 최대한 일부러 안 올렸고요.
자, 지금 피감 걸리고 피증된, 아, 마증된 상태에서 맞았는데 아직 아무도 죽진 않았죠. 지금 스파이크 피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앞줄을 잡아서 피를 채워주려고 하고 있고요. 사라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없어서 반격을 당하지도 않고, 그리고 반감이 같이 걸리기 때문에 앞줄을 꼭 얼리지 않더라도 벨리카한테 딜을 많이 줄 수 있어서 구십일 층에서는 꽤나 괜찮은 것 같네요. 지금도 이제 앞줄이 정리가 되어 가는데 벨리카는 지금 광역 공격으로만 피를 반으로 깎았죠. 이렇게 크리스 더블 데미지로 피, 데미지를 줬고요. 자, 다시 이게 들어오지만 아직까지 디버프가 걸려 있었기 때문에 죽은 캐릭터는 없고요. 자, 방금 같은 경우 디버프가 풀려서 괴물 같은 데미지가 나왔는데 그래도 아까 데미지를 줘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십이 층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걸릴지는 모르겠으나 클리어하면은 영상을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일 층 보상은 이렇게 십구만 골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